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5절입니다. 신약 363페이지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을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헌신찬양 찬송가 314장 부르신 이후에 추진영 목사님 나오셔서 새로운 살길이라는 말씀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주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말씀으로 우리를 사로잡아 주시고 선하고 거룩한 심령을 이룸으로 하나님 경외하는 7, 8교구 되게 하시고, 하나님 더욱더 이제는 주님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로 거듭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며 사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즘 바이러스가 더 창궐하고 있죠. 우리 주변에는 크고 작은 바이러스들이 항상 존재합니다. 코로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여러 바이러스들이 존재하죠. 그런데 그 바이러스가 문제가 되는 것은 우리의 면역력이 떨어져 더 이상 저항할 힘이 없을 때입니다. 우리의 지난 일주일을 돌아보면 문제가 없었던 하루를 찾기는 쉽지 않습니다. 건강에 문제가 있었고, 재정의 문제가 있었고, 자녀와 가족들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신앙의 문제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크고 작은 문제들이 우리의 속에 있었지만 그 속에서 우리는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이 정말 문제가 될 때는 언제일까요? 우리 안에 그 문제를 뚫고 나아갈 그 영적인 힘이 없을 때 그것이 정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영적인 힘과 생명력은 어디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늘 말씀하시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으로부터 우리는 매일 일용할 양식, 일용할 힘, 일용할 지혜, 일용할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요, 밤새 고기를 잡으려고 수고했습니다. 그런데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그가 실패합니다. 그렇다면은 베드로가 고기를 잡는 그 문제가 방식에 있었을까요? 아니면은 다른 날보다 더 어둡고 캄캄하기 때문에 그가 미처 보지 못한 그 뱃길의 문제가 있는 겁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가 예수님 없이 그 뱃길을 나간 것이 문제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오늘도 나를 짓누르는 그 상황이 문제입니까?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만드는 그 사람이 문제입니까? 좀 더 신중하게 선택하지 못한 그 길이 문제인 것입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문제는 오늘 모든 문제를 돌파할 수 있는 길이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주님의 능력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왜 주님이 능력이 되십니까? 20절에 말씀하고 있죠. 우리 다 같이 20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늘 20절의 말씀과 같이 우리의 살 길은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살리는 그 길, 7, 8교구를 살리고 오늘 이 교회를 살리고 이 나라를 살리는 그 길은 바로 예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가장 중요한 두 가지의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마태복음 27장 51절부터 53절에 있는 말씀인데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7장 51절부터 53절입니다. 시작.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일어났던 그 첫 번째 사건은 바로 죽은 자들의 부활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죽으셨던 그때에 그 죽은 무덤을 깨치고 부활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누군가에게는 부활의 생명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의 죽으심을 통하여 우리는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두 번째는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던 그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죽으심이 이제는 죄로 막혀 있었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다시금 회복시키신다는 그 의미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을 통하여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의 보좌 앞으로 언제든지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살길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길을 갈 때나 일을 할 때나 잠을 잘 때나 언제든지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꼭 성막에 가서 성전에 가서가 아니라 우리는 그 앞에 나아가 그분을 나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우리가 누리며 그 말씀을 먹을 수 있는 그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 4장 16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구약시대에서는요, 하나님의 보좌는 어떤 보좌였냐면 심판의 보좌였습니다. 죄와 벌을 나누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지 못한 것들을 구분해내는 자리였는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은 더 이상 심판의 보좌가 아니라 은혜의 보좌가 우리에게 펼쳐진 것입니다. 모든 어려움 속에서 이른 비와 늦은 비와 같이 때를 따라 주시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공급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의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의 환경과 어떤 것과 상관없이 오늘도 하나님이 활짝 열어놓으신, 우리가 아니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열어놓으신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우리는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왜 그 은혜가 필요합니까? 저와 여러분은 연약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연약하지 않고 오늘도 강하다고 한다면 우리에게는 그 은혜의 보좌가 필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패하고 넘어지는 인생들이며 오늘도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얻기 위하여 오늘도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금요일날 중보기도 때 장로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기도 1분 하는 것도 쉽지 않다라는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졸기도 하고 다른 생각이 들어오기도 하고 중언부언하기도 하고 또 어렵고 힘들 때면 인간적이고 육체적인 것들을 구하기도 하는 것. 매 순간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 내 필요를 먼저 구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들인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연약한 존재들인 거죠. 기도조차도 그 기도하는 작은 시간조차도 내 힘으로 지켜낼 수 없는 자들입니다. 회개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습니까? 회개도 하나님이 해 주셔야 우리는 회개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두려움과 떨림으로 감사와 믿음으로 우리는 그 은혜 보좌 앞으로 나아가 일용할 양식과 일용할 지혜와 힘과 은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우리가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 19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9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계시는 그 은혜 보좌 앞에 무엇을 힘입어 나아간다고 말씀하고 계시죠? 예수의 피를 힘입어 우리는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내 안에 죄와 허물이 많을수록 약한 마음이 들어오고 연약한 생각이 나를 사로잡을수록 더욱 우리는 주의 보혈을 의지하며 철두철미 시인하고 회개함으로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먼저 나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주신 그 성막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죠. 광야에 그들이 광야 생활하는 동안 성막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 성막은 유일하게 그 기초가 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은 받침 위에 널판을 세우고 이 성막을 세우게 되어 있습니다. 이 은받침의 숫자가요, 이 출애굽기 38장에 보면 그것이 100개 정도 됩니다. 근데 이 은받침의 무게가 하나당 50kg 정도에 나가는 무게입니다. 그러니 성소의 기초의 무게가 얼마나 될까요? 약 5,000kg, 5톤에 되는 그 무게가 되는 것입니다. 이 기초의 재료인 은은요, 애굽에서 그들이 넘어올 때 속죄제로 이제는 애굽 사람들에 의하여 지불된 겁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이 줬습니다. 이 은을 그들에게 다 준 거죠.
그러니 이 은은 성경에서는 속죄의 의미를 이야기하고 그 속죄는 언제나 그 피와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그 속죄는 피로 말미암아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결국 성막이 의지하고 세워지는 그 기초는 이 성막이 속죄의 피 위에 세워졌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막은요, 아무리 커봤자 우리 큰 거실 정도의 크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성막에 비해서 엄청난 그 기초 위에 이 성막을 세워놓으신 것입니다. 500kg가 넘는 무게 위에 세워진 성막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그 살리는 길이 오직 절대적인 한 가지 기초 위에 세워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와 삶이, 우리의 인생의 기초가 엄청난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 십자가의 보혈 위에 세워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행위나 노력이 아니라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 위에 우리의 인생과 믿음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 인생의 기초를 어디에 두고 계십니까? 우리 인생의 구원과 소망과 내 가정과 내 삶의 평안을 우리는 어디에서 찾고 계십니까? 우리의 인생이 보잘것없다 하더라도 오늘도 그 놀라운 은혜 위에서 우리의 인생을 세워나간다면 우리의 예수님의 피값의 가치를 가진 존재들임을 분명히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피를 힘입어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건강으로 살아갑니까? 아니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물질이 우리의 안전과 평안을 지켜줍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는 예수의 피를 힘입어 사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최선으로 사는 자들이 아니라 오늘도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인생의 한 걸음 한 걸음을 걸어 나아가는 자들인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시대의 정세와 환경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의 보혈의 능력, 오늘도 그 위대한 기초 위에 우리의 인생을 세우고 가정을 세우고 교회와 예배와 기도를 세워나가는 또 7, 8교구 그리고 성도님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요, 이 죽으시고 제자들에게 찾아오시죠. 그들은요, 삶의 목적도 잃고 문 뒤에 숨어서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평안할지어다. 그리고 뭘 보여주셨냐면은 그들에게 새로운 살길을 보여주셨습니다. 본 바요, 만진 바요, 봐라. 죽고 부활의 그 생명의 살길을 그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그 길로 보낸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살 길을 보여준 것처럼 너희도 또한 누군가에게 살 길을 보여주라고 오늘 우리에게 권면하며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24장 4절 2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보혈의 이야기, 새로운 살길의 이야기를 하고 오늘 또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 읽어볼까요? 24절 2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 길을 발견한 자들, 그 새로운 길을 살아가는 자들은 서로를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습관을 따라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낭망하고 주저앉는 그 심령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고 소망을 주며 위로하며 그 길을 보여주고 예수 보혈을 힘입어 예배할 수 있는 심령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십가는 참 무섭습니다. 그렇죠. 그 예수님께서 네 가지 밭을 이야기하시는데 그 길밭이 있습니다. 근데 그 길밭은 어떤 거냐면 보면은 내가 낸 그 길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길 없는 곳도 내가 습관적으로 계속 다니다 보면은 그 산에도 결국 길이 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습관처럼 내가 평소에 다녔던 그 고집스럽고 그 죽지 않는 그 죄의 길들은 우리가 버려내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새 길을 보았고 그 길을 살아가는 자들은 오늘도 그것을 십자가에 못 박고 새로운 길을 걸어가며 그 길로 오늘도 낭망하고 쓰러져 있는 자들, 생명이 필요한 자들을 인도할 수 있는 심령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는 두려움에 떨고 수밖에 없고 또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고 세상은 어둡고 컴컴합니다. 그래서 오늘 25절 끝에 보면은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는 우리에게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약을 살아가던 시대 때 그 예언의 말씀들이 있었죠. 메시아가 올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올 것이다. 그들에게는 그것은 묵시였고 예언이었고 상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이 오실 그 당시 사람들에게 이 예언은 단순히 그냥 상징이고 묵시고 예언이 아니라 그것은 실제였습니다. 그들에게는 그것은 현실적인 내용이죠. 그냥 단순히 그냥 말씀적인 상징이 아니라 그들의 삶에 실제로 벌어나는 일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이 계시록에 수많은 것들이 있죠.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3분의 1이 하늘의 3분의 1이 죽고 또 땅의 3분의 1이 죽는다라는 말씀이 예전에는 우리에게 상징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요즘에는 그렇지가 않죠. 코로나로 인해서 3분의 1만이 아니라 정말로 얼마든지 가능할 수 있고 이 인구의 절반 이상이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하늘도 멀쩡할까요? 미세먼지가 덮고 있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중에는 하나님이 마음만 먹으시면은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도 죽을 수 있는 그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계시록의 말씀이요, 예전 사람들은 그냥 예언이고 묵시인데 오늘 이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 저와 여러분에게는 그것이 점점 가까울수록 현실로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가까이 오실 때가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때를 안다면 오늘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열어놓으신 그 생명의 길 위에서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믿고 그 은혜 보좌 앞에 나아가 이 어둠을 헤쳐나갈 힘을 얻을 수 있는 복된 심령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를 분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담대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에요, 집이 무너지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은 그렇죠, 이 집을 붙잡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성경은 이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말씀은 패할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 때는 나라와 나라가 갈라지고 기근과 재난과 또 모든 그 일들이 벌어지는데 그것은 우리가 막으려고 막는 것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네, 어떤 때 보면은 막 그거를 기도해서 우리가 막고 뭐 이 시대 가운데 그런 악해지는 것들을 뭔가 해보자 하는데 성경이 늘 이야기하는 것은 너희 보고 그것을 막고 해결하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 피하라는 것을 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인내하고 믿음을 지키고 깨어있고 준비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서 너희들에게 주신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다시금 얻고 이 시대 가운데 깨어있고 주님 오실 길을 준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 삶을 살아가는 중에 쓰러지고 방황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일으켜 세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의 손을 내밀고 함께 걸어가는 7, 8교구와 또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이제는 이 시대 가운데 십자가도 죽고 부활의 말씀으로 이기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를 따라 생명된 말씀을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약하고 음란한 세대를 이겨낼 힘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열어주신 그 은혜 보좌 앞에 내 공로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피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을 힘입어 나아갈 수 있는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앞에 엎드려 이제는 그 보혈로 씻음을 받고 이제는 죄가 깨끗함을 얻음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7, 8교구 또 저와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